어? 지금 뭐 들고 오시는 거예요?
아, 저 이거 카메라랑 삼각대요. 곧 기부금 전달식 촬영이 있어서 그거 시작하기 전에 미리 세팅하려고 왔어요.
와, 굉장히 능숙하네요. 이런 건 어디서 배우셨어요?
기부대사가 되면 알 수 있답니다.
오, 그렇구나. 기자님은 뭐 하고 계세요?
아, 오늘 기부자님 취재 때 질문 드릴 인터뷰 질문 읽어보고 있었어요.
아, 그러시구나. 어떤 질문들이에요?
기부하게 되신 계기랑 연세대학교 후배들에게 전할 메시지 같은 것들을 여쭤봐요.
근데 두 분 다 정장을 입고 계시네요?
아, 네, 저희 기부금 전달식 참여 때는 정장 착용이 필수예요. 공식적인 행사니까요.
정장이 없으면 기부대사 못 하나요?
아니요, 저희 기부대사 활동 때 정장 구입 지원비가 따로 나와요.
와, 멋있다. 아까 본 기자님이네요. 지금은 뭐 하고 계세요?
아, 아까 기부금 전달식 인터뷰한 거 바탕으로 연세대 공식 블로그에 기사 작성 중이에요.
포토샵도 하세요?
아, 네. 저희가 블로그 썸네일 제작도 하고 있어요.
그런 건 어디서 배우셨어요?
이것도 The Spirit 와서 배웠어요.
멋져요. 이것저것 다양한 걸 배우네요. 기자님도 기부금 전달식 기사 쓰신 중이에요?
아니요, 저는 자유 주제 기사를 쓰고 있어요.
정말요? 자유기사는 어떤 걸 다루나요?
선진적인 기부 문화를 전파하는 뉴스나 아니면 애교심을 고취시킬 수 있는 그런 주제를 다뤄요.
오, 최근에 쓰신 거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?
아, 네, 이거예요.
생각보다 다양한 주제를 다루네요.
네, 맞아요. 재미있는 기사들이 많으니 블로그 꼭 들어와서 확인해 주세요.
이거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죠?
네, 맞아요.
이걸로 뭐 하세요?
이렇게 기부금 전달식 영상이나 프로젝트 할 때 찍었던 영상, 그리고 대외협력처에서 주관하는 행사 영상들을 편집해요.
우와, 영상 편집이야말로 영상팀의 꽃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 그렇죠?
여러분, 지금 어디 가는 길이에요?
저희 The Spirit 단원들끼리 회의하러 가려고요.
무슨 회의요?
저희 이번에 방학 때 새로운 프로젝트를 하나 진행해 볼까 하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브레인스토밍 한번 하러 가는 중입니다.
오, 그렇군요. 전에 하신 프로젝트에는 어떤 게 있나요?
아, 저희 중앙도서관에서 핫팩 나눔 행사 했었습니다.
아, 그게 기부대사에서 했던 활동이었군요. 덕분에 핫팩 너무 잘 썼습니다.
아, 그렇게 말씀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기부대사 활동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?
알찬 활동!
좋은 사람들과의 만남!
후한 장학금까지.
이상 기부대사 밀착 취재편이었습니다.
밀착 취재.